반갑습니다. 안호두 빠빠입니다. 오늘은 대한민국의 대표적인 배우이자 한국 방송 역사의 산증인 중 하나로 영화, 연극, 브라운관을 오가며 대중들에게 폭넓은 사랑을 받고 있고 완벽한 자기관리와 지치지 않는 열정, 권위를 내세우지 않는 열린 마인드로 한국의 많은 배우들의 롤모델이자 멘토로 존경을 받고 있는 배우들의 종교신앙에 대해서 알아본 영상입니다. 어느 누구도 시련과 역경이 없이 이 세상을 살아갈 수는 없습니다. 고난이 있었기에 성숙했고 다가온 역경을 희망적으로 이겨냈기에 오늘날의 대한민국의 대표 배우로 칭송을 받는 것입니다. 과연 시련과 역경을 극복하고 연기 활동에 전념할 수 있도록 배우들의 생활과 정신에 깊숙이 뿌리내리고 있는 종교신앙들은 무엇인지, 자 그럼 한 분 한 분 알아볼까요?
목마른 사슴 시내 물을 찾아 헤매이듯이 내 영혼 주를 찾기에 갈급하나이다. 목마른 사슴 시내 물을 찾아 헤매이듯이 내 영혼 주를 찾기에 갈급하나이다. 주님만이 나의 힘, 나의 방패, 나의 참 소망, 나의 몸 정성 다 바쳐서 주님 경배합니다.
금보다 귀한 나의 주님, 내게 만족 주신 주, 당신만이 나의 기쁨 또한 나의 참 보배. 주님만이 나의 힘, 나의 방패, 나의 참 소망, 나의 몸 정성 다 바쳐서 주님 경배합니다. 주님만이 나의 힘, 나의 방패, 나의 참 소망, 나의 몸 정성 다 바쳐서 주님 경배합니다.
좋아요, 구독은 사랑입니다.